야, 밥 더 오래 있어야 돼.
샤넬 버터.
출연 괜찮았으니까.
나 진짜 오늘 5일 5일 하고 싶었어. 명란 감바스.
맛있어. 맛있어? 너무 맛있어.
타키암. 이렇게 이뻐요.
그래서 이렇게 쫀득하다는 겁니다.
너 의견 어때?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.
우리는 짱이다.
영리가 수확해준다.
기다려봐.
네.
여기 하나 여기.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.
불 꺼줘.
결혼하게 된 건 너 그렇게 힘든데 울지 말아요, 슬퍼 말아요, 내가 다정할게요. 사랑이 아픔이 너무 커 숨을 쉴 수가 없어. 나 보기가 역겨워 다시 말없이 우리 몸을 그리운다. 우리 우리가 다시 나는 그래서 미안해. 그런 시간이 구름과 빛나는 하늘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날 보여줄게. 눈이 부시게 웃어주며 놀란 네 모습 뒤로 한 채 돌아보도록 가려 해.
야, 이게 진짜 속 시원해.
계속 나오는 거야. 아, 나 알 것 같아.
이건 진짜 몰라.
진짜 몰라. 나 태어나기 전이야.
아예 아예 사랑에 푹 빠져들었어. 지나가는 여름 바닷가에서 꿈처럼 눈부신 그녀 만났지. 만남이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난 알 수 없는 예감을 조금씩 빠져들고 있을 때.
메들리 재밌다.
야, 너 오늘 분량 나왔어. 여기 7799 넣어줘.
3040 한 번 더.
둘이 되어버린 나이는 것 같은 얼굴 그리고 끝까지도 사랑할래. 야, 얘 소리 질러서.
아예. 자꾸 나한테서 그 짤 뽑으면서 출연료 안 주더라.
짤 뽑아가려고?
동영상 찍어?
나 파인애플 마실래. 저기.
내 베개야. 서울 와서
약 먹고 매실차 먹어도 정신 못 차려요.
2박 3일 서울 와서 2박 내내 새벽 2시에 들어갔어요. 이게 왜
귀엽지 않아? 김영은 속 상태. 내 유튜브 나올 사람.
유튜브 나올 사람.
인사를 해야지, 애기야.
저 욕했어요.
이거 보디가드.
와, 씨, 빡세네.
축하. 뭐지 이건? 야, 쟤 진짜 포토제닉상 받아도 되겠다.
뭐야? 뭐야?
8시 반까지니까 백화점.
나 출근할 때 이불 옷이 없었는데.
근데 서로 마음에
너무 좋아.
언니.
내가 이거 보자마자 안 할 건데?
그러니까 왜 안 하냐고. 그런 거 보면 좋아.
진현이야.
언니. 아가리 벌려.
다른이야.
그렇지. 그런 거랑 같은.
그대들의 눈빛에 Cheers.
야, 얘 너무 좋아한다 이거.
여러분, 저 술자리에서 잘해도 다음날 잘해야 되는 게 중요한 겁니다.
어디 봐? 어디 보고
여기.
가요 가요. 우리 사이판도 가고 사장님. 12월 초나.
이거 좀 귀엽다. 이거 올려야겠다.
유튜버.
인사하세요.
어떻게 우리 망한 거 같아.
아, 빨리 소개해.
서울 찌질입니다.
말을 못해.
왜 말을 못해? 문정동 주민.
빨리 넘어가.
아저씨.
자, 여기 잠실 삼전동 주민.
전 봉구예요.
아, 꼭 찍으라 그러면 끝나.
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상이었고. 하고 있어요.
아저씨라고 했어? 응급실.